무인카페 창업이 돈이 된다는 말은 이제 과거의 유산이 되었습니다. 한때는 자고 일어나면 통장에 돈이 쌓이는 마법 같은 비즈니스로 불렸지만 지금은 오히려 점주의 자본을 갉아먹는 블랙홀이 되어버렸습니다. 인건비 상승이라는 시대적 흐름을 타고 우후죽순 생겨났던 이 무인 공간들이 왜 지금 집단적인 몰락의 길을 걷고 있는지 경제적 인센티브와 비용의 관점에서 철저하게 해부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무인 비즈니스의 상식 뒤에 숨겨진 차가운 자본의 논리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누구나 다음 희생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매일 하나씩 풀어보는 경제 퍼즐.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이어집니다. 자본주의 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신호는 진입장벽이 사라질 때 나타납니다. 경제학에서 말하는 완전 경쟁 시장은 장기적으로 초과 이윤이 영에 수렴하는 구조를 가집니다. 무인 카페가 바로 이 전형적인 함정에 빠져 있습니다. 특별한 조리 기술이 필요하지도 않고 복잡한 인허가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몇 천만 원의 자본금과 기계를 놓을 공간만 있다면 누구나 시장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시장에 공급자가 과잉 공급되면 그 다음 순서는 가격 경쟁입니다. 옆 가게가 커피를 이천 원에 팔면 나는 천팔백 원에 팔아야 하고 그 옆에 새로 생긴 가게는 천오백 원을 내겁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의 하방 경직성입니다. 판매가는 낮아지는데 임대료와 전기료 그리고 원두 가격은 결코 내려가지 않습니다. 결국 매출에서 원가를 뺀 마진이 임대료조차 감당하지 못하는 임계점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재 동네 곳곳에서 무인 카페들이 간판을 내리는 첫 번째 경제적 이유입니다. 수익 구조를 더 깊이 들여다보면 무인 카페의 비극은 더욱 선명해집니다. 일반적인 카페는 커피라는 상품만 파는 것이 아니라 공간과 서비스 그리고 브랜드의 경험을 함께 판매합니다. 하지만 무인 카페는 오로지 커피라는 액체와 잠시 앉아있을 공간만을 제공합니다. 소비자들은 이곳에서 서비스의 질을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가격에 극도로 민감해집니다. 천오백 원짜리 커피 한 잔을 팔아 남는 순이익이 육칠백 원이라고 가정할 때 한 달 임대료 백오십만 원을 내기 위해서는 매일같이 백 명에 가까운 손님이 방문해야 합니다. 여기에 기계의 감가상각비를 고려하면 상황은 더 나빠집니다. 커피 머신 한 대에 천만 원이 넘는 고가 장비들이 동원되지만 이 기계들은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하락하고 주기적인 수리비가 발생합니다. 매달 들어오는 현금 흐름이 기계의 가치 하락분과 이자 비용을 상쇄하지 못한다면 점주는 겉으로는 돈을 버는 것 같아도 실제로는 자산이 녹아내리는 과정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무인이라는 단어가 주는 경제적 환상도 걷어내야 합니다. 사람을 쓰지 않기 때문에 인건비가 들지 않는다는 것은 점주의 노동 가치를 영으로 계산했을 때만 성립하는 논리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무인 카페는 관리자의 노동이 필수적으로 투입되는 반무인 시스템입니다. 씨씨티비를 통해 매장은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쏟아진 음료를 닦아내며 쓰레기를 치우는 일은 결국 점주의 몫입니다.
만약 기계에 오류가 생기거나 결제 시스템이 먹통이 되면 점주는 본업을 하다가도 즉시 매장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이때 발생하는 점주의 시간적 기회비용은 무인 카페의 순이익보다 큰 경우가 허다합니다. 경제학적으로 볼 때 자신의 시간 가치가 시급 만 원 이상인 사람이라면 무인 카페를 직접 관리하는 순간 이미 적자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노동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노동의 형태가 관리와 감시로 전이되었을 뿐이며 그 효율성은 극히 낮아진 상태입니다. 공간 비즈니스의 관점에서 볼 때 무인 카페는 공유지의 비극이라는 고질적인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주인 없는 공간은 필연적으로 오염됩니다. 한 명의 무책임한 이용자가 매장을 어지럽히면 그 공간의 매력도는 급격히 하락하고 이는 우량한 고객의 이탈로 이어집니다. 반면 소위 카공족이라 불리는 장시간 체류 고객들은 낮은 단가의 음료 한 잔으로 몇 시간씩 자리를 점유하며 회전율을 마비시킵니다. 일반 카페라면 직원의 눈치라도 보겠지만 무인 공간에서는 이들을 제지할 명분이 없습니다. 공간을 점유하는 비용은 높은데 그로부터 발생하는 수익은 극히 제한적인 불균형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결국 무인 카페는 가장 돈을 안 쓰는 고객들이 가장 오래 머무는 장소로 변질되며 수익 구조가 완전히 붕괴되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금리와 유동성의 관점에서도 무인 카페의 몰락은 필연적인 결과였습니다. 과거 저금리 시대에는 수익률이 연 오 퍼센트만 되어도 매력적인 투자처로 여겨졌습니다. 은퇴자들이나 소액 투자자들이 대출을 끼고 무인 카페를 창업했던 이유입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고금리가 유지되는 상황에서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대출 이자 비용이 상승하면서 무인 카페의 얇은 마진 구조는 버틸 재간이 없습니다. 자본 비용이 기회비용보다 높아지는 순간 투자로서의 가치는 사라집니다. 이제 사람들은 무인 카페에 투자할 돈을 은행 예금에 넣거나 더 안정적인 채권에 투자하는 것이 낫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시중에 풀렸던 과잉 유동성이 회수되면서 거품이 낀 무인 창업 시장의 민낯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인 카페는 영원히 사라질 업종일까요? 경제적 관점에서 생존 가능한 모델은 극히 제한적입니다. 임대료 부담이 없는 건물주가 직접 운영하거나 기존의 본업이 있는 매장에 자투리 공간을 활용하는 부속 업종 형태일 때만 유효합니다. 즉 메인 수익원이 아닌 고정비를 분담하는 보조적 수단으로서만 가치를 지닙니다. 단순히 무인이라는 시스템만 믿고 독립적인 매장을 차려 생계를 유지하겠다는 전략은 자본주의의 냉혹한 효율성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본은 항상 더 효율적인 곳으로 흐릅니다. 서비스가 결여된 단순 판매업은 플랫폼 비즈니스나 더 저렴한 자동 판매기 시스템에 밀려날 운명입니다.
결국 무인 카페 사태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으며 노동과 관리가 배제된 불로소득의 환상은 대개 누군가의 마케팅 수단일 가능성이 큽니다. 사업의 본질은 고객에게 어떤 가치를 제공하느냐에 달려있는데 무인 카페는 편리함이라는 명목하에 고객에게 관리와 조리의 불편함을 전가해 왔습니다. 고객이 지불하는 가격보다 더 큰 가치를 제공하지 못하는 비즈니스는 시장에서 퇴출당하는 것이 자본주의의 순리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무인 창업을 고민하고 있다면 내가 가진 자본과 시간이 정말로 갈 곳이 없어서 이곳에 머물러야 하는지 냉정하게 계산해 보아야 합니다. 돈의 흐름은 정직합니다. 사람들의 욕망이 몰리는 곳에는 거품이 끼고 그 거품이 터질 때는 가장 늦게 진입한 이들의 자산을 먹어치우며 사라집니다. 무인 카페의 몰락은 단순한 유행의 변화가 아니라 자본이 제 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꿈꾼다면 기계의 노예가 되어 시간을 허비할 것이 아니라 자본이 스스로 증식할 수 있는 더 높은 진입장벽과 차별화된 가치를 지닌 자산에 집중해야 합니다. 무인이라는 달콤한 단어에 속아 내 소중한 노동의 대가를 헐값에 넘기지 마십시오. 시장은 생각보다 훨씬 영악하고 자본은 우리보다 훨씬 빠릅니다.
지금까지 무인 카페의 몰락을 경제적 관점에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 현상은 단순히 카페 업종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무인 편의점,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 등 시스템에 의존하는 모든 소자본 창업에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여러분의 자산은 안녕하십니까? 혹시 눈에 보이는 수익률에 속아 보이지 않는 비용을 간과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경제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비로소 우리는 자본의 횡포로부터 스스로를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경제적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날카로운 통찰로 자산시장의 이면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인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후로도 무인 비즈니스의 변천사와 자본의 이동 경로는 계속해서 변화할 것입니다. 기술의 발전이 인간의 노동을 대체하는 것은 막을 수 없는 흐름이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가가치가 누구에게 귀속되는지를 살피는 것이 핵심입니다. 무인 카페 점주가 아닌 무인 시스템을 만드는 기업과 공간의 가치를 독점하는 건물주만이 이 구조에서 최후의 승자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퍼즐 속에서 단순한 조각이 될 것인지 아니면 판을 짜는 설계자가 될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그 선택의 기준은 언제나 숫자로 증명되는 경제적 실질에 있어야 합니다. 감정에 치우친 선택이나 유행을 따르는 투자는 결국 시장의 차가운 심판을 받게 될 뿐입니다. 성공적인 자산관리를 위해서는 현재의 유행보다 미래의 희소성에 집중해야 합니다. 무인 카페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진짜 가치를 지니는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사람의 손길과 정성이 담긴 서비스가 될 것입니다.
기계가 대체할 수 없는 인간만의 영역이 어디인지 고민하는 것이 고도화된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본이 헛되이 쓰이지 않도록 퍼즐 경제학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다양한 의견 나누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더 유익한 경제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어서 이 비즈니스 모델이 가진 구조적인 결함 중 하나인 권리금 시장의 붕괴에 대해 더 자세히 다루어 보겠습니다.
과거에 가게를 차린다는 것은 단순히 장사를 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나중에 가게를 넘길 때 받을 수 있는 권리금이라는 자산 가치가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인 카페는 이 권리금 시장에서 가장 먼저 소외되고 있습니다. 시설은 시간이 갈수록 낡고 기계는 신형 모델에 밀려 고철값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게다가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 새로 들어올 예비 창업자 입장에서는 굳이 남이 하던 낡은 매장을 비싼 권리금 주고 인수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옆 건물 공실에 새 기계를 들여놓는 것이 더 싸고 깔끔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나갈 때 엑시트 전략이 전무한 사업이라는 점이 무인 카페를 가장 위험한 자산으로 만듭니다. 들어올 때는 수천만 원을 들였지만 나갈 때는 철거비를 걱정해야 하는 처지. 이것이 현재 수많은 무인 카페 사장님들이 처한 냉혹한 현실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결국 상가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무인 카페들이 빠져나간 자리는 다시 공실로 남게 되고 이는 상권 전체의 활력을 떨어뜨리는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임대인 입장에서도 무인 매장은 반가운 임차인이 아닙니다. 관리가 되지 않아 건물의 가치를 훼손하고 주변 상가와의 시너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본주의 생태계에서 무인 카페는 가장 하위 포식자에 위치하며 상위 포식자인 건물주와 프랜차이즈 본사에게 양분을 공급하는 역할에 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 시작한 사업이 누군가의 배를 불려주는 도구로 전락하지 않았는지 끊임없이 의심하고 검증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경제적 문맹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장 큰 비용을 치르게 합니다. 오늘 이 분석이 여러분의 눈을 뜨게 하는 작은 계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산은 소중하며 그 자산을 지키는 것은 오직 여러분의 냉철한 판단뿐입니다. 더 깊은 분석을 위해 실제 무인카페 운영자들이 겪는 세무적인 불이익에 대해서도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무인카페는 인건비 지출이 없기 때문에 장부상으로는 이익이 많이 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비용 처리를 할 수 있는 항목이 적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인건비라는 강력한 비용 공제 수단이 사라진 상태에서 매출이 발생하면 점주는 고스란히 종합소득세와 부가세의 압박을 받게 됩니다. 실질적인 손에 쥐는 돈은 적은데 세금은 매출 규모에 맞춰 나오게 되니 수익성은 더욱 악화됩니다. 세후 수익률을 계산해보면 무인 카페의 매력은 더욱 처참하게 떨어집니다.
이처럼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매출 숫자 뒤에는 세금과 감가상각, 그리고 기회비용이라는 무서운 그림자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숫자의 이면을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자본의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이자 전략입니다. 결론적으로 무인 카페는 노동의 종발을 고하는 신호탄이 아니라 잘못된 자본 배분이 가져온 일시적인 왜곡 현상에 가깝습니다. 진정한 자동화와 무인화는 인간의 노동 가치를 높이는 방향으로 전개되어야지 단순히 저가 경쟁을 위해 서비스를 제거하는 방향으로 가서는 생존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의 시장은 단순한 무인이 아니라 인공지능과 로봇이 결합된 고도의 효율성을 갖춘 대형 자본의 무인 시스템으로 재편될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개인 창업자들이 설 자리는 더욱 좁아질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무인 카페라는 환상에서 깨어나 진짜 자산이 무엇인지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경제 생활을 응원합니다. 이후로도 제가 분석할 주제들은 많습니다. 무인 편의점이 겪고 있는 도난과 손실률의 경제학, 또는 배달 전문점들이 직면한 플랫폼 수수료의 횡포 등 우리 주변의 경제 현상들을 하나하나 퍼즐 맞추듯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의견 남겨주십시오. 시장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의문을 던지고 숫자로 검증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퍼즐 경제학이 그 과정에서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심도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